안녕하세요. 스마트한농부 김정석 소장입니다. 본격적인 한 해 농사를 준비하는 이 시기에는 다양한 지원 사업이 발표되고 활발한 신청이 이루어지는 시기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 토양개량제 지원 사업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토양개량제 지원 사업은 이월 이십일까지 정기 신청을 끝내야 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참고하시고 꼭 늦지 않게 정기 신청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토양은 대부분 산성이기 때문에 작물을 재배하기 위해서는 일, 이 년 주기로 토양산도 조절을 통해 작물의 생육에 적합한 중성 토양을 유지해주는 과정이 꼭 필요한데요. 산성 토양에서는 필수 미네랄과 영양소들이 용해되지 않거나 작물이 흡수하기 어려운 형태로 변하여 불용화되고 비료의 흡수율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유익한 미생물의 활동도 억제되어 질소 고정과 유기물 분해가 감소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산성 토양은 일반적으로 점토 함량이 높거나 배수가 불량한 경우가 많아 뿌리가 깊게 자라지 못하여 물과 양분을 흡수하는 능력이 저해되는 현상도 나타나게 됩니다. 때문에 대부분의 토양이 산성인 우리나라의 특성상 작물을 심기 전 토양 개량제를 사용하여 토양 산도를 조절하고 양분 및 토양의 유익 미생물의 활성화를 통한 토양 입단화를 촉진시켜 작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작물 재배에 필수적인 이 토양 개량제를 지원 사업을 통해 지원받을 수 있도록 신청 방법부터 수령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를 스마트하게, 스마트한농부. 가장 먼저 토양개량제 지원사업 신청 전 확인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본인 소유 농지와 농업경영체 등록 여부 확인입니다. 토양개량제 지원사업은 농업경영체를 등록한 농업인을 대상으로 본인 소유 농지가 소속된 지자체에 신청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농업경영체를 등록하지 않았다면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시고 본인의 농지도 확인하였다면 신청하는 방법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을 이장님을 통한 공동신청입니다. 마을 이장님을 통해 본인의 농지가 지원사업에 신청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신 후 신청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공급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직접 신청입니다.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토양개량제 공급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하면 되는데요. 신청서에는 본인의 농업경영체 등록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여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토양개량제 지원사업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토양개량제로는 규산질과 석회고토, 폐화석이 있는데요. 가용성 규산질 토양개량제의 경우 주로 논과 같은 벼 재배지에서 주로 사용되며 토양 내 규산 함량을 높여 작물의 내병성과 내재해성을 강화해주는 역할을 하여 벼가 쓰러지는 현상인 도복현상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석회고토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주성분으로 토양의 산성화를 억제하면서 토양 내 칼슘과 마그네슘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칼슘은 작물의 세포벽 강화를 돕고 마그네슘은 엽록소의 활성과 광합성의 필수적인 요소로 작물 재배 전 토양의 피에이치를 분석한 후 산성도가 높은 경우 사용됩니다. 마지막 폐화석은 탄산칼슘이 주성분으로 석회고토와 유사하지만 조개 껍데기인 패각에서 유래되었는데요. 폐화석은 석회고토와는 달리 마그네슘이 함유되지 않았지만 굴 패각의 자원순환을 위해 사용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농지에 맞는 토양개량제를 선택하고 작성하여 제출하면 신청이 완료되는데요. 신청된 농지는 농업과학원에서 신청 농지의 토양 산도를 고려하여 공급될 토양개량제의 양을 산정하고 산정된 토양개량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 사이에 공급됩니다. 토양개량제의 공급은 보통 마을의 이장님이나 영농회장님 등 대표가 일괄적으로 수령하여 각 농가에 배분되는 형태로 공급되는데요. 만약 삼 년 일 주기 신청을 누락하였거나 신청한 내용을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전년도 일, 이월에 정기 신청과 같은 방법으로 신청하여 신청 또는 수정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양개량제는 농작물의 생산성과 품질을 높이고 지속가능한 농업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좁은 면적에서 지속적인 농업을 이어가는 우리나라의 특성상 비료의 사용과 비, 관개수 등의 다양한 요인은 토양을 산성화시키는 요인이 되며, 산성 토양은 작물의 생장에 필요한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고 알루미늄 등 독성 물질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토양개량제를 통해 토양 산도를 조절하여 작물이 최적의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조성해주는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때문에 유효규산 함량이 낮은 농경지나 산성 토양에 토양개량제를 공급함으로써 토양을 개량하고 지력을 유지, 보존하기 위해 진행되는 토양개량제 지원 사업을 통해 산성화된 토양을 되살리고 작물의 생산성과 품질 또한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 토양개량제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월 이십일까지 정기 신청을 끝내야 하기 때문에 늦지 않게 신청하셔서 토양개량제 지원 사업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스마트한농부 김정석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